아, 남아이런 중천근여 와, 어서와요. 제가 또 생사의 탑 청소부였다고요? 쉣. 그럼 같이 와서 사냥 좀 해주시면 안 돼? 나 너무 힘든데? 직업도 직업이어가지고. 청소부시면 좀 와주셈. 조작이 두 명이서? 아니, 청소부를 하셨는데 와서 그러면 뭐 같이 사냥하는 거 아니었나? 저 사람은 왜 조작익을 키웠을까? 고통의 방 삼. 야, 이거 뭐냐? 저것도 몹이냐? 함정인 것 같은데? 야, 이거 뭐 사냥하기 이렇게 빡세게 만들어놨어, 여기? 아야.
넌 못 지나간다.
오씨, 아, 진짜 개빡치네. 은둔술도 만들어. 어? 봉인놀이방 나왔다. 어? 어? 이 사람. 어? 잠시만. 아, 다이아님이시네. 백사십오? 우와. 그런, 그런 게임은 무조건 남캐로 키우고, 쓰리디 게임 약간 그런 쓰리디 게임 인모델? 그런 거는 무조건 옆으로 키우고. 어? 잠시만! 기암석계 네임클로버 떴는데요? 어. 아니, 나 뭔가 귀혼에 약간 뭐라 해야지? 네임클로버는 좀 보는 것 같은데 아이템 강화문이 너무 없는 것 같아. 여기가 칠칠. 허, 야, 이건 뭐야? 여기가 기구열기밖에 없는 데지? 여기서 사냐면 되겠다. 아니, 도자객이, 오! 뭐야? 뒤로 빠져졌어. 아, 야, 잠깐만. 왜 계속 내려가? 엘리베이터야? 야, 나 이거 계속 내려가. 뭐야? 야, 사냥하지 말란 증거인가? 오케이. 떠날 때 떠나라니까 떠나야겠다. 아니, 근데 데미지 너무 세게 박혀. 희귀의 이복상자 일단 까보자.
제발! 자기 거! 야, 이거 자기 거냐? 도사 거네? 쉣. 십육까지 찍으시고. 아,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잠깐만, 일단 십오까지만 찍고 멈춰볼게요. 십오. 물리공격력 십육 오르고. 아, 여기서 스탑. 오케이. 마광기염 이것도 마스터 있죠? 마광기염. 와, 나 사냥 되게 답답하게 한 거였네, 여태까지. 자, 한번 스킬 쓰러 가볼까요? 아, 아파. 새로 배운 스킬 한번 써요. 오, 뭐야, 너도 내 스킬을 쓰는 거. 오, 뭐야. 오. 아니, 많이도 아니고 엄청 편해졌는데? 아니, 야, 조작익 좋은데요? 아니, 조작익 사냥 안 좋다고 하는 사람들은 어디 있어? 왜, 왜 조작익 사냥이 안 좋다는 거지? 엄청 좋은데? 목요일만 영상 안 올라오고 방송도 없을 거예요, 목요일만. 목요일만 제 공휴일이라 생각해주시면 돼요. 올해까지 봐주셔서 또 감사하고 내일 또 한 시에 뵙, 뵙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은 하루 되십시오.